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자연산 제주 대방어회 필렛은 신선하고 고소한 맛으로 가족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다양한 요리 방식으로 즐길 수 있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4위입니다. 제주도 마라도의 신선한 대방어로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포장도 깔끔하고 맛은 최고의 만족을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통영에서 온 대방어회 필렛, 품질과 가성비 최고. 남자친구도 해산물에 반해 한 입에 행복한 맛을 느낀답니다. 재구매 의사 100%. 2위입니다. 신선한 제주 자연산 방어 필렛은 양이 많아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포장도 꼼꼼하고 맛이 뛰어나 만족할 것입니다. 강추합니다. 1위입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제주도 마라도 대방어. 가족과 함께하는 홈파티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포장도 깔끔하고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어요. 재구매 의사 100%.